안녕.
보이지 않는 선이 있네요.
안녕.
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우리 구리의 육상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왔습니다. 회장님 뭐 하겠습니까? 활성화시키기 제일 좋은
저기 45분 이내
갑시다.
정도 있다가.
화이팅!
네. 화이팅! 화이팅! 가자! 네.
아.
100m, 100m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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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재밌다.
돌아오면 희극인데 달릴 땐 비극이죠.
수고했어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어디서 받았어?
형님 저기 가세요.
아, 그래? 이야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와우. 저 유튜브에도 올리겠습니다.
예.
유튜브에서요.
유튜브에?
네.
어떤 걸로 지금 얘기한 거 내가 얘기한 그렇죠, 그렇죠.
이거 아니요, 마라톤 한 거. 네네.
다음에 9월달 있다고 좀 미리 홍보 좀 해주시고.
9월에 트레일 러닝이요? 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발 쭈그려 앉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좋았다. 화이팅.
하나, 둘, 셋. 야, 여기 너무 역광인 것 같아.
야.
하나, 둘, 셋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야.
어우, 좀 야한데요? 바닥에 버렸어요.
아, 나는 챙겨.
아니, 내셔가지고 바닥에 버려도 돼요.
아니, 나는 챙겨. 내 돈 싫어.
저 바로 버렸는데? 제가 사실 버렸는데 저만 버렸어요.
하나 있던데?
나 하나 있던데.
아니, 그러니까 돈 냈으면 괜찮은데. <laughs> 아자야, 너 공짜 돈도 안 내고 쓴 거야.
아, 맞네. 괜찮으면 길바닥에 버려도 되는데. 아.